여러분, 혹시 Born Free라는 영화 기억하십니까? 한국말로는 야성의 엘자라는 제목으로 소개되었던 영화입니다. 굉장히 옛날 영화긴 한데요. 이 영화 Born Free는 아프리카 케냐 국립공원의 수렵 감시관인 애담스 부부의 수기를 토대로 새끼 사자 엘자의 성장 과정과 인간과 동물의 그 아름다운 사랑을 그린 작품입니다. 어느 날 아프리카 케냐에서 한 여인이 강에서 빨래를 하다가 사자의 습격을 받고 죽게 됩니다. 케냐의 국립공원 야생동물 관리부장이었던 이 애담스는 이 식인 사자를 없애야 되겠다고 사람들과 나섰고, 그 다음에 그 사자를 사살한 뒤에 그 사자의 새끼 세 마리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이 새끼 사자들은 우유도 먹지 못하고 굶주려 있었습니다. 야생동물 관리부장인 애담스와 그의 부인은 손가락에 우유를 묻혀 먹이며 그 새끼 사자를 살려냅니다. 근데 그 중에 두 마리는요, 성장하면서 맹수 특유의 야성을 보이고 그래서 집에서 도무지 키울 수 없어서 동물원에 보냅니다. 근데 이 막내 사자 이 엘자는 그 부부의 삶에 너무나 잘 적응합니다. 그 부부와 같이 여행도 다니고 휴가도 보내면서 가족처럼 지내게 됩니다. 하지만 결국 그 엘자도 더 이상 집에서 키울 수 없게 되어서 그 부부는 훈련시켜서 자연의 품으로 되돌려 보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사자가 지금까지 자기의 힘으로 먹이를 구해본 적이 없고 애완동물처럼 사람의 손에 길들여져서 이 새끼 멧돼지 하나 잡지 못하고 오히려 쫓겨다니는 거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자들에게도 공격당하고 도무지 야생에 적응하지 못합니다. 먹이를 보고도 잡으려고 하지 않는 그 사자를 보고 이들 부부가 그냥 초원의 사자를 그냥 놓아줘서 그냥 적응훈련 시켜보자 하지만 이 사자는 아무것도 야생에서 하지 못하고 결국 그들 부부에게로 돌아오는데 풀어주면은 며칠 지나지 않아 아무것도 먹지 못한 채 아사 상태가 되어서 돌아오곤 했습니다. 이러다가 초원에서 사자 굶어 죽게 생겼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사자가 야성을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야기하냐면은 지금의 기독교인들도 어쩌면은 야성을 잃은 사자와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기도를 안 해도 충분히 공급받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죽는 사람이 제가 살고 있는 미국 이 주위에서는 아직 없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병이 들면은 여기저기 치료를 받거나 약을 공급받을 수가 있고요. 또 좋은 집이 아니라도 머리 대고 누울 곳이 있기는 합니다. 마음의 평안을 준다는 명상이나 체조나 요가, 정신과적인 치료를 통해서도 우리는 마음의 안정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죠. 사회가 발전하고 교육이 좋아지면서 우리는 어쩌면 구태여 기도하지 않아도 우리의 필요를 공급받을 수 있는 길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마치 사자가 사냥을 안 해도 인간들이 주는 고기로 먹고 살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인가 절실하게 기도하는 법이 좀처럼 없습니다. 왜? 필요한 게 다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문제는 기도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으니까 정작 인생에 큰 어려움이 생기거나 커다란 변화가 생길 때에도 기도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이 무엇인지 잘 모른다라는 것이죠. 인생의 광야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기도의 야성이 필요한데 우리는 길들여진 사자처럼 이 고난이라는 멧돼지에게 쫓겨다니면서 그저 영적인 아사 상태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을 우리는 느끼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자가 초원에서 살아남는 것은 야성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인생의 광야에서 살아남는 것은 기도의 야성을 회복하는 것이지요. 무엇이든지 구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구하는 것입니다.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세상에 길들여지지 않은 믿음을 되찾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영적인 야성이, 기도의 야성이 살아있습니까? 아니면은 언제 광야로 나갈지 모르면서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이 세상을 그저 즐기고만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아까 그 사자 기억나십니까? 엘자 말입니다. 그 사자가 어떻게 되냐면은 계속적인 어떤 그런 훈련을 통해서 사자가 결국은 야성을 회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몇 년 후에 그들 부부 앞에 기적적으로 그 사자가 나타나는데 그때 세 마리의 귀여운 새끼 사자를 데리고 나타났다고 합니다. 야성을 회복하면 초원에서 생존하는 것이고, 기도의 야성을 회복하면 인생의 광야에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기도의 야성은 살아 있으십니까?